빨리 임포스터를 잡아야 되겠어. 미션하러 가자. 어? 크론이세요? 저 미션하러 가는데.
저도 미션하러 갑니다.
수고하세요.
네. 헤헤헤헤헤. 크루원인 줄 아나 본데.
안녕하세요, 금손입니다. 이번 시간엔 바이준님의 영상을 보고 오토마타라는 의미 있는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연필로 그린 도면을 박스 위에 붙이고 테이프로 그 다음에 다 잘라내줍니다. 그림대로 잘라놔주고, 저 이미지 그림은 바이준님의 채널에서 가져왔습니다. 자, 이 도면을 재단해 놓은 거를 이제 하나씩 연결해 보겠습니다. 중심축이 되는 이음새 역할을 하는 것을 구멍을 또 뚫어줘야 되고, 이렇게 박스로 일단은 이쑤시개로 구멍을 내주고 뚫어주고, 도면은 치우고 박스의 본 모습만, 그 다음에 운동축이 되는 두 개의 막대를 만들어줍니다. 이게 좀 아직 이해가 안 돼서 잘 못했는데, 자, 일단 칼로 구멍을 내서 뚫어주고, 자, 중심축에 회전운동, 반회전운동으로 미는 힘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한쪽 면을 붙이면 안 움직인다고 해서 한쪽 면만 했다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 뒤에는 박스를 대주고 붙여줬습니다. 자, 이제 두껍게 입체적으로 해야 속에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자, 박스 형태로 글루건을 사용해서 만들어줍니다. 글루건이 열을 받을 동안에 이거 박스로 잘라봅니다. 가위로. 이거 종이를 자르고 박스를 잘랐어야 되는데 같이 붙이고 자르려니까 완전 힘들더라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되게 가위가 잘 드는 가위인데도 힘들더라고요. 자, 여기 다 잘라냈고 뒤에 배경이 되는 겁니다. 임포스터가 크루원을 살해했을 때 뜨는 배경이죠. 자, 열받은 실리콘을 싸서 박스에 붙여주고 그 위에 또 한 면을 더, 원래 세 면을 하려고 했더니 이게 운동을 하는 나무 막대가 너무 중간에 비어 있어서 좀 힘이 덜 받던가 잘 부셔지던가 그럴 것 같더라고요. 세 면을 하려는 이유는 제가 만든 3D pen 피규어를 갖다 놔야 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두껍기 때문에 그 크기에 맞춰서 하려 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중심축을 잡아주고 뒷면에 본드칠을 해줘서 저 이쑤시개는 가만히 있게 되고 막대기만 가운데 뚫렸기 때문에 프로펠러처럼 돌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제 합치기를 마무리 작업을 닫는 작업을 해주고 밑면도 자, 움직이게 되면 이쑤시개는 가만히 있지만 나무 막대기가 움직이게 됩니다. 양쪽을 다 막으면은 이쑤시개랑 같이 붙어버리기 때문에 움직이질 않겠죠? 자, 이게 너무 덜렁거리기 때문에 고정대 두 개를 만들어주고, 본드를 오랜만에 만져서 손에 엄청 묻었어요. 잘못 잘랐나 싶었는데 굳어서 움직이지 않는 바람에 그나마 다행이죠. 자, 글루건을 사용해서 킬 버튼과 임포스터가 살해하는 살해 도구 칼, 그 다음에 바닥면, 이게 서 있어야 되니까 쓰는 바닥면도 만들겠습니다. 잘 붙여주고 꾹꾹. 자, 그 다음에 그림 배경이 될 임포스터 킬 장면, 저거를 뒷면에 좀 더 가서 붙였으면 두꺼웠으려나? 한 면을 더 댔거든요, 결국엔.
배경도 잘 붙여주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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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직선 운동이 중독되네.